여러분, 혹시 새벽에 잠이 깨서 다시 잠들기 어려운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? 늦잠을 자고 싶은데 자꾸 눈이 떠져서 곤란했던 적도 있을 거고요. 오늘은 왜 우리가 새벽에 잠에서 깨는지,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. 새벽 기상, 왜 그럴까? 우리가 새벽에 잠에서 깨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우리 몸의 생체 시계 때문입니다. 우리 몸은 이십사 시간 주기로 활동 리듬을 조절하는데요. 이 리듬에 맞춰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면서 잠에서 깨게 되는 거죠. 두 번째는 스트레스와 불안입니다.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수면을 방해하고 불안한 마음은 쉽게 잠을 이루지 못하게 합니다. 세 번째는 수면 환경의 문제입니다. 침실의 온도, 소음, 빛과 같은 환경적인 요인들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수면 습관과 관련된 문제인데요. 불규칙한 수면 시간, 늦은 오후의 카페인 섭취, 잦은 낮잠 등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새벽 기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새벽 기상, 어떻게 해결할까? 그렇다면 새벽에 잠에서 깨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먼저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깨어나는 연습을 해보세요. 주말에도 늦잠을 자는 대신 평소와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잠들기 전 편안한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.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거나 따뜻한 우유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시청을 자제하고 독서를 하거나 명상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세 번째는 스트레스와 불안을 관리하는 것입니다. 명상, 요가, 가벼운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도록 노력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. 특히 잠들기 몇 시간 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고 과도한 음주는 숙면을 방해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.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새벽 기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꿀잠 주무시고 활기찬 하루 시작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